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주말농장과 세컨하우스를 소개하겠습니다. 포항과 경주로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예쁜 주택도 신축한 지 5년 정도 되었으며 마당에는 장미 넝쿨과 잔디가 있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주말 농장이 있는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잘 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주말농장과 세컨드하우스가 있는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주택입니다. 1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당은 잔디 마당으로 되어 있고 외부에는 컨테이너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가지 나무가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건물 뒤쪽에는 휴대폰 안테나가 있습니다. 장미 덩굴이 참 이쁘게 보입니다. 주택입니다. 대문과 골목입니다. 시원하게 나무가 많이 심겨져 있는 주말 농장입니다. 컨테이너가 하나 있습니다. 마당입니다. 여러가지 나무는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주소 경북 경주시 강동면 단구리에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와 답으로 되어 있고 답은 현재 주말농장 밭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281제곱미터 85평입니다. 답 면적은 91제곱미터 28평입니다. 면적 합계는 372제곱미터 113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건물에 관한 사항입니다. 주 용도는 주택입니다. 건축 면적은 38.34제곱미터 12평입니다.
주 구조는 경량철골조 구조입니다. 지붕은 판넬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7년 11월 29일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주차 대수는 없으며 실제로는 여러 대 주차할 수 있습니다. 구성은 방 1개, 거실, 주방, 화장실 1개, 다용도실과 외부에는 컨테이너가 하나 있습니다. 마당에는 잔디마당과 주말 농장이 있습니다. 집 뒤쪽에는 휴대폰 통신 안테나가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2억 2천만 원입니다. 이 영상에 좀 더 알고 싶으신 분은 블로그 방문을 환영합니다. 제목을 누르시거나 자세히 보기를 누르시면 아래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블로그 방문이 됩니다. 상호 지목공인중개사, 대표 장지목, 주소 경북 포항시 남구 대이로 95, 등록번호 4202-1236, 전화 010-2487-0015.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